빛으로 이 시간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옆에 사람한테 빛이 있으라 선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랜만에 문이 열려서 성가대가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 윤명수 장로님 얼굴 드디어 보게 됩니다. 2주에 걸쳐서 오늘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을 가리켜서 신부의 결혼반지라고 표현합니다. 신부의 결혼반지. 여러 가지 별명이 있는데 제 눈에 들어왔던 별명이 신부의 결혼반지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마서를 신부의 결혼반지라고 친다면 로마서 8장은 그 링 중앙에 있는 보석, 가장 밝게 빛나는 보석을 뜻하는 게 로마서 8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복음의 정수, 진수를 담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로마서 8장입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은 로마서 8장을 무엇이라고 설명하셨냐면 살아생전에 성경이 없어져도 로마서 8장만 보면 구원받는다. 그 정도로 로마서 8장이 엄청난 복음의 정수를 담고 있는 보석 반지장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성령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본문 8장 1절은요, 그러므로라고 시작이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앞장 7장에 걸쳐서 모든 내용을 그대로 받는다라고 하는 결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받는 접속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7장까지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면 다 말할 수 없으니까 간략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나의 허물, 나의 연약함, 정죄하는 죄, 율법으로부터 우리는 전혀 상관없이 이제 사망과 파멸에서부터 이제 안전하다, 무사하다. 그래서 견고하고 가장 확실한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 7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린 자녀가 있는데 어떤 아주 나쁜 사람한테 인질이 됐거나 유괴가 되었다라고 상상만 해보시자고요. 상상만. 자, 그러면 자녀가 온전히 돌아올 때까지 그 부모님이 사는 게 사는 걸까요? 아닐까요? 숨 쉬어도 숨 쉬는 게 아닐 겁니다.
반송장이 된 상태로 미치기 일보 직전인 사람으로 되어 있겠죠. 피가 온통 마릅니다. 자기의 의지나 힘으로 전혀 저항할 수 없는 어린아이의 생명을 담보로 인질을 삼는 건 정말 인간이 할 짓이 아닙니다. 여하튼 간에 어린아이가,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유괴가 되었어요. 인질로 잡혀서 유괴가 되었는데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고 부모는 미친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아주 기적적으로 놀랍게도 아이가 구출이 되어서 형사로부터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가 와서 한단 말이 여보세요? 누구누구 어머니시죠? 라고 그러면 그 어머니가 전화를 받는 순간 제일 먼저 확인하면서 물어보는 게 뭘까요? 네. 네, 그렇죠. 아이가 살아있느냐? 아이가 무사하느냐? 아이가 안전하냐라고 하는 걸 물어보겠죠. 그렇죠. 이거 외에 물어볼 이야기가 있을까요? 없어요. 제일 먼저 확인하고 물어보는 게 아이가 무사하느냐, 안전하느냐. 그러자 형사가 말해요. 예, 아주 안전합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방금요? 완전합니다 그랬습니까, 제가? 안전합니다. 무사합니다. 그때부터서 부모는 이제 무슨 이야기가 이제 들려지겠죠. 그러니까 1장부터 7장까지 사도 바울이 집요하게 풀어내고 싶었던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는 죄와 율법, 파멸과 사망으로부터 이제 안전하다, 무사하다, 이런 이야기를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느냐가 그 다음 이야기로 이어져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형사가 아이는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그렇다면 부모가 물어보겠죠. 아이를 어떻게 구하셨어요? 라는 이야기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에 대한 설명이 바로 2절에 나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무엇하였습니다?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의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이 질문으로 드리면서 그 다음 이야기를 진행해 볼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대로 1절 말씀대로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 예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왜 이렇게 아멘이 점점 끝에는 올라가다가 뒤에는 내려가죠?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지금 시켜서 아멘 하시는 분이 거의 8알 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왜 이 질문에 쉽게 우리가 대답하기가 어려운 것일까요? 알고는 있는데 믿고는 싶은데 안 보이니까 그러는 걸까요? 지난주 말씀드렸죠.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있다라는 사실에 우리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은 불어오면 느껴지거든요. 성령도 계세요. 이 시간 성령이 운행하고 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의 아멘과 상관없이 그리스도가 여전히 여러분 안에 있다라는 사실은 팩트예요. 근데 왜 대체 우리 안에 이 질문에 마음껏 기쁨으로 대답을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어요. 그분 안에서 우리가 신분이 바뀌었대요. 우리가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는 이상, 어떤 이상? 이 땅에서 육체를 입고 있는 이상 끊임없이 지금도 육의 생각과 싸워요. 교회를 갈지 말지. 오늘도 아내하고 남편하고 대판 싸웠는데 교회를 갈지 말지. 오늘 자녀가 내 마음을 속을 뒤집어 놨는데 찬양을 내가 할 수 있을지 말지. 이런 육의 생각과 끊임없이 싸워요. 마음 한켠에서 야, 애굽에서의 삶이 그때 그리웠는데 내가 예수 믿기 전에 그때 삶이 너무나 그립다. 또 마음 한켠에서는 야, 너는 이제 의인이야. 신분이 바뀌었잖아. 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제 살아가야 돼. 라는 마음이 또 한켠에 있어요. 이 양자가 나를 중간에 놓고 빨래 양쪽에 팽팽한 빨래 사이에 내가 껴있는 것처럼 나를 중간에 놓고 서로 비틀어요. 7장에 나와 있는 공고라고 하는 이 원문의 뜻이 양쪽에 빨래를 빠는 사람들이 나를 중간에 놓고 이 짜는 게 공고라고 하는 원문의 뜻이래요. 지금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사이에 현재 우리들이 끼어 있어요.
구원받았다고 하면서도 그에 대해서 지금 아멘을 하고 있으면서도 나의 살아가는 삶은 크게 다르지 않고 내 마음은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몸은 자꾸 왼쪽으로 끌고 가는 이 갈등과 내면의 고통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로마서 7장 마지막 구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을 안 만난 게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깊이 만났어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안 만나고 부르는 절규가 아니에요. 7장 29절 말씀은. 우리가 평생 한 번쯤 사도 바울 같은 영적인 임재, 특별한 만남, 스페셜한 만남을 만나보고 싶은데 사도 바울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강하게 기적 체험을 했어요. 천국도 체험했어요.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친히 사울아 사울아 부르셔서 꼬꾸라지며 예수님을 깊이 영적으로 만나는 체험이 누구보다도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안에 문제가 많아요. 어둠이 여전히 내 안에 기숙하고 있어요. 그것이 드러나면서 그는 내면의 고통 가운데서 절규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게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고민하고 계세요, 지금. 막 눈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고민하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게 쉬우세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게 쉽습니까? 아닙니다. 왠지 아세요? 모를 때는요, 몰라서 마음대로 보고 마음대로 갈 수 있었어요. 모를 때는 편하게 지냈는데, 모를 때는 편했지만 이제 내가 죄와 율법에서 유괴되었다가 예수의 피값으로 다시 해방되었음을 알고 나면서부터는 이제 기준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내가 신분이 바뀌었는데 인격의 수준은 달라진 게 없어요. 신분이 바뀌었다고 인격이 변한 게 아니거든요. 한국교회가 신분이 바뀌었는데 욕먹는 이유가 신분에 어울리는 인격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는 것이죠. 홍해를 건넜는데 세례를 받았는데 그 이후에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게 자기도 모르겠는 거예요.
자꾸 기준이 달라졌어요. 이제 말씀 위에 나를 세워놓고 과연 너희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하나님과 세상이 낱낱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너무나 피곤해요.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저에게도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특별한 선물을 주셨는데, 보내주셨는데, 바로 마른 뼈들이 살아나게 하는 에스겔 골짜기에 주셨던 생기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로 믿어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으면 이 선물 필요 없어요. 내가 한번 회개하고 돌이키고 세례받아 결단한 것으로 모든 게 끝났다면 왜 성령님이 필요할까요? 그 선물 아니에요. 십자가 지는 걸로 끝나야죠. 그러나 여러분, 구원은 십자가에서 구원하셨지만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은 확증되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우리 구원의 도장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찍혀요. 그러나 성령으로 구원의 보증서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더 쉽게 설명할게요. 여러분 집 안에 금반지 다 있으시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금반지 다 있으시죠? 있다고 하시는 분은 따로 저 좀 만나주세요. 여러분, 만약에 비싼 순도 100%를 자랑하는 금반지가 있어요. 우리가 금반지를 받았지만 만약에 그거를 선물을 받았어요. 그렇게 받았지만 거기에 보증서가 없으면 우리가 그걸 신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신뢰할 수 없듯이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야 비로소 우리는 날마다 구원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을 내 힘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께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다른 차원으로 이 시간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에서 결단만 하다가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힘들어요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비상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이야말로 그러므로라고 시작되는 이 8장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새로운 차원으로 옮겨놓는 장입니다.
여러분, 이 로마서 8장을 우리 신앙의 기초로 삼지 않으면, 옥한흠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우리는 끝까지 못 간다라고 이렇게 박아놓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내 힘으로 끝까지 신앙생활을 완주하지 못한대요. 그래서 유기성 목사님의 동행의 일기가 그렇게 우리에게 소중한 이유가 그거예요. 매일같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매일같이 끊임없이 어떤 방법으로든 매일같이 적게라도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씻고 소화시켜야지 우리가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을 우리가 다 암송할 수 없으니 다음 주 만날 때는 로마서 1장 2절 말씀을 암송하고 만나시자고요. 왜 고개를 다 아래로 두시고 계시죠? 우리 로마서 1장 8장 1절부터 2절 말씀 암송하고 우리 다음 주 암송하고 이 말씀을 받으시면 훨씬 더 은혜가 크게 될 줄로 믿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조차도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까 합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풀려날 수 있을까요? 사실상 로마서 8장 전체를 지배하는 핵심적인 구절은 1절과 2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1945년 8월 15일 날 해방되었습니다. 해방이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구원은 해방되는 것이고 풀려나는 날입니다. 무엇으로부터 풀려나는 것이냐면 죄로부터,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고 그리고 다른 종교에 없는 부활체가 되어서 하나님께로부터 달려가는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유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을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가요, 여기까지 끌고 오기 위해서 지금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을 때만 결코 저와 여러분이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걸 더 쉽게 설명하자니 마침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만약에 장맛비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맛비를 피하려면 적어도 우산을 써야 돼요. 더 완전히 피하려면 튼튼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전쟁이 터졌어요. 전쟁이 막 총알 세례로 빗발치는 전쟁의 십자 포화 속에 있어요. 그 총알 세례를 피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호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마찬가지로 전쟁 같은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만이 우리가 살 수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어요. 반대로 우리가 만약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함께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한순간도 못 버팁니다. 내가 섰다 했을 때 넘어지는 것이 예산일이에요. 우리 주위에 얼마나 그렇게 기도 많이 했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많이 간증했던 분들이 지금도 넘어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도 겨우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매일 새벽마다 저는 눈물로 호소합니다. 하나님, 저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줄로 생각했던 나도 언젠가 나도 모르게 넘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날마다 법적으로 정죄함을 당합니다. 마귀가 자꾸 하나님께 저를 참소해요. 고소한다고요. 이 정죄라는 개념은 법적 개념입니다. 넌 죄인이다라고 하는 유죄 판결이에요. 그래서 이 유죄 판결과 함께 내려지는 형량도 언도됩니다. 너 무기징역이야. 너 사형이야. 너 10년 구형됩니다. 이게 마귀가 허락하는 언도 형량이에요. 정죄함이 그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그런 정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건 제 개인적인 이유예요. 설교하다가 성령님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종아, 넌 그리스도 안에 있냐? 설교 준비하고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저는 제가 설교를 잘하건 못하건 지나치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바깥에 있으면 사람의 눈치, 온갖 눈치를 보게 됩니다. 반응이 어떤가? 누가 은혜 받고 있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요, 여러분이 성공해도 좋고 실패해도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든 그 실패와 성공을 쓰시거든요. 우리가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아요. 삶도 좋고 죽음도 좋아요. 왜냐하면 그분이 죽으심으로 내가 유익을 얻었어요. 그래서 죽음도 실패도 유익이에요. 반드시 언젠가 그 실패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분 바깥에 있으면 살아도 죄 짓는 것이고 죽으면 더 큰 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분 안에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게 너무나 제 마음에 와닿아서 그 말씀을 선물해 드립니다. 시편 3편 6절 9절. 천만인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의 주님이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시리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옵소서. 여러분, 지금 다윗이 뭐라고 고백한 거냐면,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내 열심을 내는 나의 모습에 되려 비방하고 온갖 판단과 비방과 헤아림이 난무할지라도 나는 그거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다윗이 뻔뻔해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를 축복해요. 한 주간만이라도 로마서 1장, 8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암송하면서 내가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왜 쉽지 않다라고 나도 모르게 고백하고 있는 내 삶이 과연 왜 생명의 성령의 법에 지배를 받지 못하는 삶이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매일같이 성령님과 교통하고 예배하는 삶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한 걸음으로 7장에서 멈춰지지 않고 8장으로 넘어가는 삶을 단 한 번만이라도 살고 살아낼 수 있는 내 삶이 되기를 결단하고 다짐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다음 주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평소 성령의 생각을 따라 생각할 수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음 주 그 말씀을 이어갈 때 복된 순종으로 반응하는 한 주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그 마음에 결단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박수치면서 같이 할게요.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주보에 박수치면서 같이 할게요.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결코 정죄함 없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해방하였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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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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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죄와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네. 죄와 사망에서 나를 구원했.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죄와 사망의 법에서. 가슴에 손 얹고 우리 한 번만 기도할게요. 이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실게요. 소리내서 기도하셔도 좋고, 엎드려서 기도하셔도 좋고, 조용히 묵상해서 기도하셔도 좋아요. 다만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 내 마음의 한켠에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쫓고 싶지만 여전히 마음 한켠에서는 죄와 사망의 법을 쫓아가려고 하는 두 사이에 끼어 있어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 나의 모습, 그것조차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곤고한 마음을 그대로 올려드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시간 십자가를 변하여 부활로 만들어주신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들은 말씀 중에 내가 붙들어야 될 말씀의 대목 한 구절만 붙잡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내가 순종으로 반응하게 도와주시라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도와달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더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명령대로 살아내기가 쉽지 않지만 오늘도 구원의 일을 위하여서 오늘도 감당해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하나님, 오늘도 붙들어 주신 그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바에 우리가 순종으로 응답하기를 바라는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의 결단 안에 이 시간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것을 사실로 믿습니다. 장맛비가 내릴 때 건물 안으로 피해야 하고 빗발치는 총탄 세례 받을 때 참호 속으로 안에 가야 하듯 전쟁 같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성공도 실패도 반드시 하나님이 언젠가 사용하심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매일같이 말씀과 기도 안에서 매일 예배하고 매일 교통하는 삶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 암송하고 매일 말씀 듣고 매일 기도함으로 어제보다 오늘 생명의 성령의 법의 다스림을 받는 나를 발견하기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옆에 사람 손잡고 620장 찬송하며 세상을 향하여 출발합니다.